저흰 괜찮으니까 걱정 마세요.
언니 말이 맞다. 아빠, 내는 여기가 참 좋다. 아빠 덕분에 이래 경치 좋은 데서 살게 됐잖아.
피는 못 속인다 카더만.
위험하니 그러지. 한양서 행여 누가 널 알아보기라도 하면 어쩔 겨.
십 년도 넘었어. 그새 내가 얼마나 예뻐졌는지 어찌 알아보나?
절대 누구에게도 이 사실을 입 밖에 내서는 안 된다. 죽는 그날까지 누구도 알아서는 안 되는 것이야. 이제부턴 네가 세손이니라.
스물여덟이요.
수, 스물여... 굉장하네. 야, 이건 있을 수 없는 나이인데. 아니, 싸게 싸게들 그 짝도 골라서 혼례도 올려, 예?
에? 어이가 없네.
아, 왕세자께서 명을 내리셨어. 스무 살 넘도록 어, 혼인을 못한 그 원녀 광부들은 내달 금혼까지 반드시 혼인하라.
하!
대체 언제까지 국본의 자리를 불안하게 둘 생각이십니까? 더는 늦출 수 없습니다, 주상.
사신단이 다녀간 지 얼마 되지 않은 때에 또다시 국혼이라는 큰 행사를 치룬다면 백성들의 부담이 너무 클 것입니다. 부디 백성들의 마음을 헤아려 국혼 일정을 조금만 뒤로 미루어 주십시오.
논어? 맹자는 그런 말씀을 했을 리가 없고 소학, 서학이로구나.
안 읽었구나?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수학을.
<clears throat> 걱정입니다. 그렇게 천방지축인 아이를 누가 데려갈런지.
그래도 대단한 아이가 아니냐. 서책이라고는 보지 않던 너를 이리 만들고.
고기회야 유위포와 배로 나를 품어주시고 사지.
도련님, 도련님! 도련님은 무예도 안 배우십니까? 중심도 못 잡고 그리 물에 빠져버리다니. 아, 제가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아시냐고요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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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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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. 아.
검은 그렇게 장난으로 쓰는 것이 아니다. 소중한 사람을 지킬 때 쓰는 것이니라.
허면 저도 가르쳐 주십시오, 아버지.
자신의 죄를 이미 뉘우치는 이에게 화를 내는 건 군자의 도리가 아니지.
하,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온유월에도 서리가 내린다는디. 재서 원부터 원녀가 한을 품으면 어찌 되겠어? 뭐 어디 대차게 한을 좀 품어봐?
자객의 배우가 되어 목이 잘려나가고 싶거든. 계속 그리 까부시던가.
인연이.
이 손이 내 낯짝에 닿는 순간 한의 끝을 맛보게 될 것이구먼.
이자의 손이 잠시라도 움직인다면 너는 즉시 내게 이자의 목을 가져오거라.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.
그러게나 말입니다.
유등이 바닥까지 무사히 도착하면 바람을 이루어준다기에 내가 대신 적어 띄웠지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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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... 어, 잠, 잠, 잠깐만. 기다리시오. 유, 유, 유등을 내가 유, 어, 그, 어?
군뱅이요? 어지간히도 굼뜨네.
너는 무슨 소원을 적었느냐?
아까 지나온 빈촌마을을 기억하십니까? 그곳의 아이들이 배골지 않고 건강히 잘 자라게 해달라. 그리 소원을 적었습니다.
어?
음.